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커뮤니티 쇼케이스님 어서오세요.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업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작업 끝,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작업 끝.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거긴 못 지키는데요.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업 끝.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업 끝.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작업 끝.
안전띠 채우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예? 뭐랄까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준비
안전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채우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예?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연구 완료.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어와, 바람뼈!
작업 끝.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대장님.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우야, 다 덤벼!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어우야, 다 덤벼!
듣고 있습니다. 작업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있어요.
어우야, 다 덤벼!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우야, 다 덤벼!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어우야, 다 덤벼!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작업 끝.
뭐랄까요?
작업 끝.
예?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예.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어우야, 다 덤벼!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어우야, 다 덤벼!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갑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어우야, 다 덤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좋아, 다 덤벼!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좋아, 다 덤벼!
Supply Depot가
기꺼이.
마누라 본부.
부족합니다.
확인 완료.
준비
계획 있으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 다 덤벼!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끝.
좋아, 다 덤벼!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동.
좋아, 다 덤벼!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Supply Depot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시공에스아이티아이브이아이티와이비오티님 어서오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작업 끝.
어와, 바탕뼈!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동.
어와, 바탕뼈!
기꺼이.
그곳에는 수 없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호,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